응원은 다른 게 아니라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쌤의 농업톡톡의 최쌤입니다. 오늘은 5월 27일이고요. 샤인머스켓 포트묘를 심는 현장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 구입한 샤인머스켓 묘목은 바이러스 프리묘고요. 바이러스 프리묘고 S4 대목 접목묘입니다. 아, 네네. 여기 보이시죠? 그죠? 아직 빼지 마세요. <laughs> 저는 바이러스 프리묘, 무독묘가 내년부터 공급되는 줄 알았는데 원래 5월 포트묘부터 지금 공급이 되네요. 그래가지고 구입을 했고요. 샤인머스켓이 유목기 때 바이러스가 많이 문제가 되는데요. 바이러스 프리 샤인은 건강하게 잘 자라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요거를 바이러스 프리묘를 심어 놓고요. 제가 잘 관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러스 프리묘, 즉 이 무독묘는 법정 바이러스 세 가지가 없는 묘를 말합니다. 이 묘의 증식 방법은 그 샤인머스켓 나무의 이제 우량 개체를 이제 선발을 하고, 그리고 또 생장점 조직 배양 등을 이용을 해가지고 약 5년에 걸쳐서 연구하고 증식했다고 합니다. 요게 지금 이제 포트묘인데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농장주님? 요 포트묘는요, 요 전년도에 겨울에 잘라놓은 뿌리 없는 대목에 샤인머스켓 접수를 올 봄에 접을 붙여가지고 발아시키고 발근시킨 묘목입니다. 접붙인 지 지금 한 40일 이상 되는 묘목이고요. 이 포트묘의 장점은 연중에 언제든지 심을 수 있는 식재 가능하다는 것이 이제 가장 큰 장점입니다. 3월에 심지 못했을 때나 그리고 3월에 심은 묘목이 죽었을 때 보식용으로 주로 잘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포트묘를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으실 때는 햇빛이 강한 한낮에는 피해가지고 오후 한 3시 이후에 심어주세요. 오늘도 지금이 한 3시 반 정도 되거든요. 경운기가 지금 <laughs> 작동이, 아, 괜찮아요. 우선 묘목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묘목을 꺼내실 때는 포트 밑에 구멍을 엄지손가락으로 밀어서 꺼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잘 안 꺼내지잖아요. 그러면 조금 뒤집어 가지고 빼주세요. 그냥. 그래가지고 살랑살랑 그 뿌리만 조심해서 빼주시면 되거든요. 아니면 그 위에 카트칼로 포트를 찢어도 되는데요. 요런 식으로 이제 묘목을 꺼내보면은 여기 이제 뿌리가 막 나와 있어요. 엄청나게 지금 올 3월에 접을 붙였을 텐데 이 정도의 뿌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요 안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지피포트라고, 지피포트라고 요게 부직포 같은 포트가 있죠. 그죠? 요거는 절대 이제 벗겨내지 마시고 그대로 이제 심으시면 됩니다. 그죠? 자, 이 밭의 경우에는 지금 원래 논으로 쓰던 땅이거든요. 그래서 좀 딱딱한 편이어 가지고 최대한 이제 뿌리가 잘 자랄 수 있도록 경운을 많이 해주었고, 마사가 섞인 흙을 이제 구덩이에다가 좀 넣고, 예, 뿌리가 좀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이제 심으려고 합니다. 심으실 때는 깊이가 너무 깊이 심으시면 안 되고 이 묘목 높이만큼 그냥 푹 들어가지 않고 묘목이 요 땅 높이하고 똑같이 되도록, 그죠? 흙을 조금 더 넣어야 되겠다, 그죠? 예. 예, 그렇게 이제 최대한 얕게 심어 주셔야 됩니다, 그죠? 네. 지금 한 손으로 삽하실랴 <laughs> 이거 묘목 넣으실랴 바쁘신데 요 정도 하시면은 이 땅 높이하고 포트 높이하고 이제 비슷해집니다, 그죠? 예. 그래가지고 요 마사가 섞인 흙을 좀 넣어가지고 얘네들이 뿌리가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예. 어차피 뭐 여기 좀 들어가도 괜찮으니까, 그죠? 예. 예, 예. 그리고 물을 잘 이제 푹 두셔야 됩니다. 물을 줄 때는 푹 두셔야 되는데 오늘은 하여튼 뿌리가 이제 흙하고 잘 흡착이 되도록 물을 갖다가 이제 푹 두고요. 그리고 이후에는 물을 너무 또 자주 주면은 뿌리가 아직 활착되지 못한 상태에서 과습으로 뿌리가 썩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너무 자주는 주지 말고, 그렇다고 또 건조해지면 안 되니까 적당하게, 항상 적당히가 제일 어렵겠지만 적당하게 가습되지 않고 건조하지 않도록 그렇게 물 관리를 신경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지주를 세워가지고 단단히 이제 고정시켜줘가 바람에 이 묘목이 흔들리지 않도록 해주면 되거든요. 여기는 원래 샤인머스켓 요 나무에 지주가, 요 노란색 지주가 딸려왔거든요. 요거를 이용해도 되겠지만 요 농장주께서는 요 또 대나무, 단단한 대나무를 또 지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끈은 없으신가요? 이 농장주께서 또 이제 잘 하신다고 요번에 샤인머스켓 농사를 지으시면서 요 또 건치기를 또 하나 샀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요걸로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묶어 주시겠어요? 착 잘 돼야 되는데. 성공! 요렇게 바람이 흔들리지 않도록 이 줄기를 잘 잡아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은 접목 부위가 여기거든요. 접목 부위가 요 테이프 발라놨는데 여기인데 요 밑에 거는 대목이거든요. 그래서 대목은 필요 없으니까 대목은 잘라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목은 요렇게 제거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아직까지 비닐 멀칭을 안 했는데 요 천장에 비닐을 씌우고 그 다음에 요 밑에도 비닐 멀칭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있는데 요렇게 끈으로 잘 잡아주고 나니까 바람이 불어도 그냥 잎만 살랑살랑 흔들리지 요 줄기는 흔들림 없이 잘 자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물 주는 것은 그냥 나중에 요 농장주께서 충분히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샤인머스켓 바이러스 프리묘 포트묘 심기였습니다. 오늘도 최쌤이었습니다.